인생을 살아가면서 나이는 단지 숫자일 뿐이라고 하지만 누구나 그 숫자 앞에서 조금은 작아지게 마련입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우리는 어느덧 젊음을 지나고 나이를 먹어갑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는 종종 늙는다는 말을 듣게 되며 또 그 늙음에 대한 두려움을 품고 살기도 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늙음 자체가 아니라 그 늙음에 어떻게 맞서고 어떻게 살아가는가 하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어가는 것, 시간이 흐르는 것에 대해 두려움을 느낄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진리 하나는 바로 나이가 들어도 멋지게 익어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는 나이 들어도 추하게 늙지 않고 오히려 아름답고 품위 있게 나이를 먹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들은 나이와 상관없이 자신을 가꾸며 살아가고 그 안에서 삶의 깊이를 더해갑니다. 나이가 듦에도 불구하고 삶의 질을 높이고 멋진 모습으로 늙어가는 사람들에게는 공통적인 특징이 있습니다. 그들은 삶의 끝자락에서 아쉬움이 남지 않도록 늘 자신을 돌아보고 자기 자신을 사랑하며 살아갑니다. 우리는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레 과거의 기억과 연결되는 순간들이 많습니다. 어릴 적 청춘을 보내며 갖고 있던 꿈과 희망이 있다면 이제는 그 꿈의 실현을 위해 남은 시간을 어떻게 보낼지 고민해야 합니다. 나이가 들면 자연스레 신체적 변화와 함께 내면의 변화도 겪게 됩니다. 그러나 나이가 든다고 해서 모든 것이 끝나는 것은 아닙니다. 인생은 나이와 관계없이 멋지게 살 수 있다는 것을 깨달을 필요가 있습니다. 나이를 먹는다는 것은 단순히 외모의 변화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경험을 통해 쌓여가는 지혜와 그동안 쌓아온 기억들의 집합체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나이가 들수록 더 많은 것을 배울 수 있고 더 성숙하고 여유롭게 살아갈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나이를 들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내면의 아름다움을 지키는 것입니다. 외모가 변하더라도 그 사람의 내면이 건강하고 아름답다면 그 사람은 나이가 들어도 여전히 빛나는 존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나이가 들어도 자신을 가꾸는 습관을 잃지 않아야 합니다. 나이 들어도 멋지게 보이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건강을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꾸준한 운동과 올바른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은 외모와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또, 마음의 건강을 지키는 것도 중요합니다. 긍정적인 마음과 감사하는 태도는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더욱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나이를 먹는다고 해서 그동안의 노력과 성취가 사라지지 않으며, 오히려 그런 것들이 쌓여서 더 큰 가치를 지닌 존재로 남을 수 있습니다. 또한, 나이가 들어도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려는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나이가 들어가면서 배움의 열정을 잃지 않고 새로운 지식과 경험을 쌓아가는 것은 나이를 먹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것은 정신적으로도 신체적으로도 젊음을 유지하게 해주며 나이 들수록 더 멋진 인생을 살아갈 수 있게 해줍니다. 사람은 누구나 시간이 지나면 과거에 얽매이기 쉽습니다. 젊은 시절에 한때 꿈꾸었던 것들이나 이뤄놓은 것들에 머물기보다는 현재를 살아가고 미래를 준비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나이가 들어도 계속해서 발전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간다면 그 자체가 아름다운 노년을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늙는다는 것은 결코 슬픈 일이 아니며 오히려 그것은 삶의 한 단면을 더욱 풍성하고 깊이 있게 만들어가는 과정입니다. 삶의 아름다움은 우리가 얼마나 외적인 모습에 신경 쓰는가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아름다움은 내면에서부터 우러나오는 것이며 그 내면의 아름다움은 나이가 들어도 변하지 않습니다. 그 사람의 태도와 생각, 그리고 세상에 대한 관점이 그 사람의 진정한 아름다움을 결정합니다. 우리는 나이가 든다고 해서 젊음을 떠나 보내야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젊음을 어떻게 잘 갈고 닦을 것인가를 고민해야 합니다. 나이가 든다는 것은 우리가 모든 것을 다 알게 되고 모든 것을 다 이룬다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더 많이 배울 기회를 얻는 것이고 더 풍성한 삶을 살아갈 준비가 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나이가 들어도 아름다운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으며 나이가 들어가는 과정 속에서 더 많은 가치를 발견하고 그것을 세상과 나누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나이 들수록 더 멋지게 살아가는 사람들은 그 누구보다 자신을 사랑하고 자신을 돌보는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외모를 가꾸는 것뿐만 아니라 마음을 가꾸는 것도 소홀히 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늘 감사하며 긍정적인 태도를 잃지 않으며 매일매일을 최선을 다해 살아갑니다. 그들은 지나간 시간을 후회하지 않으며 오늘을 살아가고 내일을 기약하며 살아갑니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나이를 먹는 것이 아니라 그 나이만큼 삶의 깊이를 더해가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어도 지켜야 할 한 가지는 바로 자신을 가꾸는 것입니다. 자신을 가꾸는 것, 그것은 외모나 나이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몸과 마음, 그리고 인생의 태도까지 포함된 자신에 대한 사랑의 표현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자신에게 더 많은 관심을 기울이고 더 많은 사랑을 주어야 합니다. 그런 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더 빛나는 존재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나이가 들어도 늘 멋지게 익어가야 하며 그 안에서 인생을 더욱 가치 있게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도 지혜의 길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